콧구멍을, 왼쪽 콧구멍이 어둠 속에 있어서 더 진한 것 같아요. 위쪽에 우선 라인을 좀 먼저 잡겠습니다. 역삼각형 비슷하게 위쪽에, 아래쪽으로는 일단은 엉거주춤하게 해 놓을게요. 좀 이따 부드럽게 풀어야 되니까 위에 라인만. 왼쪽 콧구멍은 지금 요 좌측 위쪽만 조금 진한 것 같아요. 여기만 좀 진하고, 일단 오른쪽은 좀 연하게 하려고 비워놨습니다. 조금 한 톤, 요 톤 그대로 좀 묽게 해가지고 아래쪽 콧구멍 밑으로 한번 살짝 풀게요. 좀 연하게 한다는 거죠. 오른쪽도 조금 연한 톤으로 콧구멍, 좀 역삼각형, 콧구멍 속은 역삼각형 모양이네요. 어둠을 좀 잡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풀어서 더 묽게 해서 이제는 경계 없애는 식으로, 어둠 속이라서 나중에 얘가 다 뭉개지겠지만은 콧구멍의 윤곽을 한번 이해하는 차원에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쪽에 이제 콧볼 자체의 어둠이죠. 오른쪽에 콧볼, 요건 콧구멍이고요. 콧볼 자체에 동그란 콧볼 있죠. 콧볼 자체의 어둠으로 이어지는 톤을 콧구멍하고 여기는 붙어 있습니다. 자꾸 일단은 뭐든지 처리해 놓으면 경계가, 콧구멍 위쪽은 경계가 있어야 되지만 이렇게 경계가 나눠지지 않는 부분은 우선은 그 경계의 흔적들, 그러니까 우선 흔적들 없애거나 중간 톤으로 이렇게 풀어서 이어 놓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콧구멍의 윤곽이겠고, 왼쪽에 콧볼 위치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바로 어두운 톤을 다 들어가다 보면 이 스케치선이 다 사라질 것 같아서요. 로즈메드에 어둠이 좀 커서 로즈메드에 정직한 피부색 아니고 그냥 로즈메드에 세피아 조금 섞은 색상 정도로 해서, 너무 여기는 구멍이 안 뚫려 있습니다. 그냥 경계가 보일 정도로만, 너무 진하지 않도록 경계가 좀 느껴질 정도로만 해서, 이것도 좀 진한 것 같아서 조금 연하게 할게요. 이것도 좀 진할 것 같아요. 일단 칠해놓고 조금 걷어내겠습니다. 코 라인을 확인도 할 겸 해서 조금 묽게 할게요. 아직 안 말랐죠. 묽게 해서 얘도 바깥쪽으로 우선 살짝 다른데 코 라인만 좀 살려놓고 닦듯이 해서 우선 살짝 흔적을 없애겠습니다. 코 라인이 양쪽이 비슷하게 됐나요? 네. 이건 구멍이 아니니까 그냥 구별될 정도. 얘는 구멍이니까 진해져야겠고요. 우선 이 정도까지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12호 정도로 바꿔서 여기가 좀 말라야 되니까 그 사이에 코의 위쪽인 미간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피부색으로 로즈메드의 황토색을 좀 하고요. 울트라마린 세 가지가 조금 조율된 색상으로 하이라이트가 보이기 위해서는 정말 묽게 해가지고 진하게 연합니다. 아주 연하게 해서 물도 많이 해서 우선 좀 미간 쪽에 살살살살 좀 발라 볼게요. 여기 아까 하이라이트 정도까지 눈썹 조금 위에까지가 미간입니다. 물로 해서 한번 살짝 발랐습니다. 그리고 바로 씻어서 붓에 물기 조금 있게, 너무 많으면은 쭉 흘러내리니까 그 정도는 아니고 조금만 있게 해서 위로 한번 쓱 쓸어서 경계 없애고요. 미간 쪽으로는 경계를 없애기도 하지만은 일단 이 톤을 조금 옆으로 이렇게 끄집어 하이라이트 주변으로 해서 조금 끄집어 내려올게요. 그래서 콧등 정도 이렇게 지금 진한 톤이 아니니까 콧등도 한번 칠하고 하이라이트만 살짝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도 지금 넓게 남겨놨죠. 깨끗한 붓으로 하이라이트 주변을 쭉 한번 닦을게요. 그리고 꾹 눌러서 닦았습니다. 그냥 물만 해서 닦으면은 처음엔 하얗지만 나중에 여물감이 다 가니까 꾹 눌러서, 그리고 옆으로 코뼈 아까 가던 길에 쭉 내려올게요. 콧등도 덮고 내려와서 콧등 요 아래쪽에 하이라이트 있죠. 콧망울 쪽에 하이라이트를 남기고 우선은 쭉 한번 칠해 볼게요. 다 칠했습니다. 칠하고 이제 오른쪽이나 왼쪽에서 여기는 경계가 있지만 여기는 경계가 잘 안 보입니다. 아까 이마 위에 닦듯이 살짝 닦아서 흔적을 없앨게요. 여기도 왼쪽도 살짝 흔적을 일단 없애겠습니다. 네, 여기 뭐 이따가 어둡게 할 거니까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타이밍적으로 제가 이걸 다 여기만 할 걸 그랬다는 생각 드네요. 왜냐하면 여기 해놓으니까 여기 물칠이 돼 있어서 여기를 지금 이쪽을 작업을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작업하면 퍼져서 어쩔 수 없이 조금 기다리거나 좀 빨리 마르라고 그나마 여기 요 물기를 드라이기 있으면 드라이기로 말려도 되고 조금 빨리 마르라고 물기를 좀 요렇게 제거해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칠하고 습식으로도 하겠지만 지금은 조금씩 칠하고 풀고 칠하고 풀고 조금 얼룩은 생기고 그렇게 그라데이션이 멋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원하는 곳에 원하는 진하기를 칠할 수 있는 방법, 표현을 위해서는 이게 조금 편한 방법이라서요. 다음에 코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어둠을 잡고 푸는 방법, 그 다음에 밝은 데서부터 물칠을 해서 채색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조금은 뭐 물기 좀 걷어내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빨리 마른 것 같네요. 옆으로 쳐다보니까 번들번들한 느낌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의 명암을, 어둠을 잡아 볼게요. 그 로즈메드에 일단 여기 어둠 사진처럼 진하게는 안 할게요. 너무 진하게 하면 또 좀 부담스러우니까 컨트롤하기가. 로즈메드에 황토색의 울트라마린 조금은 물감 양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둠이라서요. 물을 좀 타고 칠하고 풀어야 되니까 물량도 좀 있어야겠죠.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요? 물감 양을 좀 더해서 네, 이 정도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물량을 좀 더 적당하게 잘 혼합하시고 물량도 좀 있게. 그래서 코에 지금 어두운 부분 있죠. 여기 위에는 조금 우선 그렇게 진하게 안 하기로 했습니다. 요 아래쪽에 코뼈 아래에서부터 어둠을 하겠죠. 말랐는지 한 번 더 확인. 뭐 조금은 완전히 아니지만 좀 말랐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조금 울트라마린이 많은 것 같다. 조금 황토색과 로즈메드를 조금 더 할게요. 너무 까매질 것 같아서. 네, 일단 여기는 어차피 라인이 있어도 됩니다. 지금 여기는 그죠? 그림자라서 이쪽으로 이제 코 쪽으로 풀어야 될 거예요. 이쪽으로 특히 물이 많게끔 물, 물, 물. 아까 콧망울 어둠 있죠? 좀 풀다 보면 중간 톤이 이쪽으로 가니까 어둠을 조금 좁은 듯하게 스케치된 것보다 조금 좁은 듯하게 채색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림자 나와서 물이 많죠. 쭉 끌고 가서 요 근처에서 아까 어둠이 끝났죠. 요 근처까지 어둠이 끝나고 어둠을 칠했습니다. 한 번 더 물, 물, 물 여기 좀 마를 수 있으니까 살짝 너무 자꾸 하다 보면요, 붓질을 계속 하다 보면은 물 보충한다 하다 보면 나중에 물감이 외곽으로 다 밀려서 외곽만 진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나지 않도록 하고요. 그러면 예, 이제 칠하고 붓을 물을 살짝만 씻었습니다. 물감 끝에 조금 묻힐게요. 물량도 조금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좀 지금 요것도 칠하는 거 예쁜데 이거 잘못 풀면 막 이거 물자국 나고 그러죠. 이건 좀 눕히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그냥 할게요. 일단 여기 아래에서 위쪽으로 위로, 여기는 물자국 안 낼게 그 위로 살짝 끌고 올라가서 이제 여기도 칠해놓은 쪽으로 가급적이면 물자국을 안 남기게 물을 요렇게 끌고 가면서 밝은 데 쪽으로 한번 살짝 풀겠습니다. 1차로 한번 살짝 풀고 붓을 씻어서 네, 좀 깨끗한 붓으로 2차로 한번 더 살짝 썰어서 그라데이션을 좀 잡았습니다. 놔두면 물이 계속 옵니다. 이쪽에 물이. 그래서 붓을 씻어서 좀 깨끗한 붓으로 살짝 안 깨끗하네요. 네, 안 깨끗하니까 이거 묻죠. 네, 물 남기지 마세요. 물 남기면 얼룩 생깁니다. 붓을 쭉 끌고 가서 물은 마지막에 싹 떼서 중간에 물 남기면 없어지니까 여기 위에도 경계를 살짝 썰어서 좀 부드럽게 요 그림자 쪽에만 경계가 좀 나오게 여기 조금 조심스럽게 끝으로 살짝만 경계 좀 부드러워지게. 지금 이 어둠을 위에까지 좀 끌고 가고 싶긴 한데 이쪽에 코빼가 없죠. 요건 이따가 마른 다음에 여기는 또 따로 할게요. 그거까지 끌고 가다 보면은 일이 많아집니다. 지금은 요것만 여기 풀고 요거 칠하고 요거 풀고, 아까 눈썹도 요거 하면서 위에 다른 색깔도 좀 푸른색도 넣고 싶고 숲도 넣고 싶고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수채하면서 너무 많은 표현을 하려다 보면은 이제 그 흔적들이 다 남으니까 한 부분만 요거 할 때도 요거 칠하고요. 지금도 요거 하면서 살짝 푸는 과정에서 이쪽에 있는 물감이 이 붓에 좀 딸려 들어와서 이쪽보다 이쪽이 좀 연하죠. 그 마른 다음에 좀 진하게 또 하긴 하겠지만은 연해지기도 하고, 오다가 다시 멈칫하면 거기 물줄기가 남아서 요렇게 하얀 물자국이 나옵니다. 그래서 붓을 안 떼고, 예, 이쪽은 물줄기 남으려고 그거를 이렇게 다시 가서 탁 끌고, 예, 계속 뭐라고 합니까? 뭘 잡았는데 뭐 이렇게 가다가 뭘 잡고 가는데 또 다른 걸 또 잡아야 됩니다. 그럼 잡은 게 옆으로 막 도망가려고 삐져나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시 팔을 뻗어서 그거 도망가려고 잡고 또 진행하고 잡고 진행하고, 무슨 떼려고 그러면 하여튼 거기 안 생기게끔 쭉 끌고 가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대로 말리고요. 조금 마르는 동안에 이제 옆에, 여기는 아직 손대면 안 되겠죠. 오른쪽에요. 이쪽에도 지금 이 하이라이트를 위해서 지금 코 옆면이 아주 밝지만 아까 여기도 그렇고요. 콧망울 옆쪽이 그래도 옆면이라서 덜 밝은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물과 함께 묽은 색으로 물칠을 하고, 그 다음에 물 때문에 좀 진합니다. 이것도 좀 약해지겠죠. 위쪽으로 붓에 깨끗하게 씻어서 붓에 물기 좀 했습니다. 여기 살짝 눌러서 경계를 싹싹 없앨게요. 없애고 왼쪽으로는 좀 더 코가 오똑하게 조금 더 끌고 오다가 이 톤을 조금 더 끌고 오겠습니다. 사진에도 보시면 여기서 요렇게 조금 더 끌고 오다가, 네, 조금 더 끌고 왔습니다. 중간 톤까지 끌고 와서 보시면 이 하이라이트 주변에서 이제, 여기서 붓을 씻어서 경계를 넓게 퍼뜨릴 게 아니고 바로 경계만 없을 거라서 제가 붓을 납작하게 했습니다. 납작해서 요 모서리로 경계만 살짝 쓸어서 요 순간 경계만 없애버릴게요.
여기는 뭐 넓게 붓을 꾹 눌러서 넓게 풀 자리까지는 아니겠죠. 그리고 요래 지켜보면서 이쪽이 라인이 너무 센 것 같아요. 라인이 너무 강한 것 같아서 조금 붓에 물기를 짜서 깨끗한 붓으로 물기를 짜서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착색이 되기 전에 경계를 한번 살짝 부드럽게 하려고. 근데 문제는 여기 아니고 요쪽이, 여기 물이 와서 여기 경계가 생기려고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더 살짝 닦아서 지금 딱 붓이 준비가 되어 있죠. 물기 빼서 뾰족하게 해서 경계 닦았죠. 물기 쫙 빼서 요 날카로운 부분으로 요 모서리 부분을 살짝만 한번 쓸고 지나갈게요. 경계가 있긴 있지만 조금이라도 부드러워지라고. 아래쪽은 나름대로 진해서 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만. 요거는 너무 빨리 해버리면은 여기가 물 안 말랐을 적에, 물기가 많을 적에 해버리면 옆으로 싹 퍼지겠죠. 그래서 경계가 아예 없어지겠죠. 부드러워지는 정도가 아니고요. 코 아래쪽에도 여기도 조금 살살살살 지금 붓끝으로 경계가 있긴 있는데 조금 덜 날카로워도 될 것 같아요. 깨끗한 붓으로 살짝 건드려서 조금 부드럽게 해봤습니다. 어쨌든 지금 아래는 안 말랐으니까 위쪽으로 좀 다시 가서요. 여기 팔자주름 옆에 하이라이트가 있으니까 요거 조금 떨어진 곳에 팔자주름 시작 부분 살짝 바르고 볼 쪽으로 씻어서 볼 쪽으로 살짝 풀겠습니다. 너무 닦였나요? 뭐 없어지면 또 다시 하고. 지금 여기는 건드리면 안 돼. 바짝 말라야 돼. 여기는요. 이 진한 색깔은 물 묻으면 싹 벗겨지니까 어쩌면 오늘 안 하고 다음 주에 이건 할 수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좀 아직 덜 말라긴 했는데 요 미간톤이 약하니까 아까 처음에 눈 그림에서 미간톤 발라놨죠. 지금 콧대가 좀 높으니까 요 정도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짙게 해서 좀 어두운 피부색 로즈메드의 황토색의 울트라마린 좀 했습니다. 조금 물감 양 많이요. 이 정도로 발라볼까요? 코 아래쪽보다는 좀 연할 건데 코 아래쪽에는 나중에 아마 좀 더 진하게 들어가야 되겠죠. 요 톤 가지고는 완성으로 가자면은 오늘은 요 톤에서 나중에 콧망울 쪽에 톤을 좀 더 중간 톤이 더 들어가는 정도로 뭐 할 수도 있겠는데요. 완성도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더 진해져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은 여기 좀 진하게 아까 처음에 했던 데 있죠. 해서 제법 코뼈 요 느낌으로도 물과 함께 조금 더 발랐습니다.
칠해놓고 우선은 위쪽으로는 좀 더 풀어야겠죠. 살짝 끄집 올리고 아래쪽도 조금 연하게, 아직 바로 닦기는 아니고 연하게 살짝 붓을 꽉 누르지 말고요. 연하게 한번 끄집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거는 깨끗한 붓으로 경계를 살짝 아예 없애버리겠습니다. 풀었습니다. 아래쪽도 계속해서 그려나가기에는 무리죠. 아래쪽도 이제 이 정도 가다가 없애버렸고요. 없애고 물수건으로 물기 짜서 찌꺼기 마저 없애고요. 이제 콧등 쪽에 붓에 물감을 조금 묻혔습니다. 살짝 묻혀서 붓을 떼지 마시고, 붓을 떼면 이 찌꺼기 때문에 여기 자서 퍼지니까 떼지 마시고, 너무 꽉 또 누르면은 닦여 나옵니다. 이게 슬며시 스치듯 경계를 좀 부드럽게 했습니다. 건드리면 이제 이런 상태에서 자꾸 건드리면 건들수록 그 건드린 게 다 얼룩 자국이 될 수 있으니까 어지간하면은 좀 잘못되더라도 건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여기서 지금 여기도 좀 기다려야겠죠. 아까 여기도 좀 풀었죠. 여기도 지금 이 정도 날카로운 느낌은 좀 아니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붓을 씻어서 물기를 빼서 물수건으로 물기를 쫙 빼서 조금 예리한, 닦기 칼로 다 만들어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붓이 너무 물이 전혀 없으면 안 닦이니까 붓이 조금은, 물이 조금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있는 상태 정도로 나름 잘 준비된 칼로 딱 해서 준비하고 있다가 요 모서리 따라서 칼라로, 요거 목적은 푼다기보다 경계의 날카로움을 없애는 정도. 지금 이렇게 심하게는 안 깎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만 너무 덜 말랐을 적에 하면은 저기 막 닦여 나옵니다. 닦여 나서 닦이면서 얼룩이 생겨서 조금 더 말랐을 적에 지금 여기도 벗겨질라고 그러죠. 그래서 자신이 없으면은 이게 잘못 닦일 것 같다 그러면은 붓에 물기를 더 빼서, 물기를 더 빼면 잘 안 닦인다 했죠. 그래서 붓에 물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그 조금 있는 물이 닦다가 멈칫멈칫하면서 얼룩을 생기니까 안 닦이더라도 붓에 물을 더 빼든가 아니면은 더 마른 다음에 경계를 마른 다음에 하면은 붓이 웬만큼 가도 막 갑자기 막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죠. 그냥 비비는 횟수만큼 조심스럽게 닦을게요. 일단 경계를 조금 없애봤습니다. 일단 오늘은